무엇이 인간의 상한 마음을 치유할 수 있을까? 또한 치유의 힘은 어디에 내재되어 있을까? 치유의 힘은 무엇을 통해 발휘되는 것일까? 나는 그 물음에 대해 약간의 해답을 얻은 것 같다. 엄마는 갱년기와 여러 가지 일들로 지쳐 있었다. 그때 엄마를 시골로 부른 건 바로 나였다. 자연이 엄마를 치유하고 회복시킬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다. 나는 어릴 적부터 엄마와 함께 사는 것을 꿈꿨다.
영양가 짱. 이걸, 이걸 한 끼 먹어도 될 것 같아.
엄마 이거 현미찰떡 빼가지고 아침 밥으로 먹어도
그래.
엄마와 함께 밭을 일구고 맛있는 음식을 해먹고 흙을 만지며 살고 싶었다.
장마 온다기더니 장마 준비하느라고 엄청 덥다.
그렇게 엄마의 시골 생활이 시작되었다. 엄마에게는 처음 해보는 시골 생활이 쉽지 않았을 것이다. 엄마는 여전히 지쳐 있었다. 엄마에게 위로가 되어준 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었다.
이런 이런 이런. 힘이 너무 셌어.
이른 아침 엄마만을 위한 오케스트라가 되어주는 새들의 노래였다. 시골의 떼약볕은 엄마를 강하게 해주었다.
머리가 상쾌한 차를 마시기 위해서.
엄마는 백 평쯤 되는 밭을 일구며 웃기 시작했다. 운동도 시작했다. 땅에 씨앗을 뿌리고 열매 맺는 것을 보며 행복해했다.
작년에는 노란색이 되게 많았는데 올해는 노란색이 아주 귀하네. 이 이파리는 따서 나물에 먹어야지. 돼지 감자는 다니까. 돼지, 돼지 감자가 이 속에 같이 있었던 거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어? 근데? 어. 대충격이다, 진짜.
이거 돼지 감자잖아.
아니, 근데 이거 봐. 돼지 감자 그러면 여기 접목이 됐다는 얘기야? 이게 야콘인데 지금?
아, 아, 알았다, 뭔지. 약혼 이파리가 여기서 나온다.
아, 돼지 감자가 아니라?
응. 이파리가 그렇게 해서 나오네. 돼지 감자야.
대박이다.
<laughs>
나중에 알고 보니 야콘의 종근이었다.
캐기가 쉽지가 않는데 깊이 베졌어 아주.
<laughs> 꿈쩍도 안- 제가 한번, 오, 대박.
와! 와, 이렇게 달리구나.
<laughs> 야, 진짜.
와, 진짜.
야, 어떻게 이렇게 농사를 잘할 수가 있냐? 아무리 그래도? 그지?
응.
수확이 짭짤합니다. 짭짤해요.
응.
생강은 괜찮아.
그러면은 이만큼만 캘까?
응.
왜냐면 좀 크라고 놔둬봐.
응.
엄마와 나는 자연 속에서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다.
멋있어.
엄마는 자연 속에서 자연스럽게 치유되었다. 자연과 인간은 서로를 치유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땅이 사람을 위해 생명을 내뿜는 치유의 힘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위대하다.
길을 비켜주세요. 무차요. 맛있는 무차가 갑니다. 일 년 내내 먹을 무차가 갑니다.
누군가에게는 새들의 지저귐도 마음을 치유하는 선율이 된다. 어떤 이에게는 늘 그 자리에 피는 들꽃도 아름다운 선물이 된다. 우리는 씨앗을 심으며 내일을 고대했고 생명의 자라남에 경이로움을 느꼈다. 그리고 땅이 내어주는 풍성함에 환호했다.
수확을 많이 했습니다. 말르다고 살짝.
어, 얘 너무 맛있겠다.
어디로 가야 합니까? 어디로?
<laughs> 일단 나가야 되니까.
우리는 때로는 사람을 통해, 때로는 자연 만물을 통해 위로와 힘을 얻는다. 그리고 치유의 과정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길과 방향을 깨닫게 된다.
춤 라라랜드처럼.
엄마는 지금이 청춘 때보다 더 건강하고 힘이 넘친다고 말한다.
우리 집이 이렇게 멋있어요.
뭐든지 가을 게 맛있어.
음.
보면.
가을에 지가.
나를 내어주면 누군가는 치유된다. 땅이 엄마에게 그랬고 엄마가 우리에게 그랬다.